성경을 어떻게 읽으며 기도하나? 어떻게 읽으며 묵상하나? 다윗의 시편 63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시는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3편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다윗은 지금 간절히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물이 없어 곤핍한 땅에서 물이 아니라 주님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앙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가 간절히 지금 찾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너가 간절히 갈망하는 것이 무엇이냐? 너가 간절히 앙모하는 것은 무엇이냐? 너는 무엇을 기도하고 있느냐? 물으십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저는 지금 이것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이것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앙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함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시편 63편 2절입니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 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다윗은 지금 주님의 권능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보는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가 무엇을 기도하고 있느냐? 주님의 권능을 기도하고 있느냐? 주님의 영광을 보는 것을 기도하고 있느냐? 이제 만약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 하는 것이 아니라면은 나의 권능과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이것 때문에 2000년 전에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대신 피 흘려 죽어 주셨습니다.
나의 영광을 구하고 사는 것 때문에, 나의 먹고 마실 것만 구하고 사는 것 때문에, 이 죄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피 흘려 죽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십자가로 나아가 하나님, 제가 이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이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어주신 걸 감사합니다. 이제 내가 이 십자가에 우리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의 은혜로 새 사람으로 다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참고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부터 33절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제 세 번째로 시편 63편 5절 말씀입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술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할 것이다. 다윗은 이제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는 것 같이 자기 영혼이 만족하게 될 것이다. 자기 입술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는 입술이 될 것이다 라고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믿고 지금 선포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기도하면서 믿고 기도하냐? 이루어질 줄로 믿고 기도하느냐? 그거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느냐? 이루어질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을 믿기 때문에 그거를 선포하면서 내가 이렇게 될 것이다 선포하면서 기도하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우리가 기도는 하지만은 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이 없다면, 또는 그것을 기대하지 아니하고 그저 중언부언 기도한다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이 기뻐하시질 않게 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내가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이제 그것을 기대하면서 다윗과 같이 선포하면서 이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도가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기도한 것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는 믿음, 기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성경 말씀 두 곳을 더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2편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를 찾는데 갈급해봐라. 주를 찾는데 갈급해야 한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를 찾는데 갈급해야 한다. 예레미야 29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나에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이제 이 말씀을 믿고 이제 전심으로 전심으로 주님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전심으로 다른 것이 아닌 주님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그때 만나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제 오늘 시편 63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갖고 하나님 묻는 질문에 이제 답을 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 보여주시는 것에 다시금 주의 십자가로 나가서 회개하고 대속에 감사하고 이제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이제 주님께서 새 삶으로 일으켜 주시는 것을 찬송하며 믿으며 선포하며 새 사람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만나 주리라. 내가 들어 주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